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되어가는 새댁입니다. 최근 시댁 식구들과 마찰이 생겨 서로 안 보자는 말까지 나온 상태인데 정말 저 혼자만 참았으면 됐던 건지 객관적인 사고가 힘들어 이렇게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야기에 앞서 저희 부부의 배경부터 설명드리자면 시댁은 해외에 거주 중이고 친정은 한국에 거주 중입니다. 저희 부부는 직업적인 문제로 제삼 국에 거주 중이고요. 때문에 서로의 가족들을 자주 볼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는 상태라 결혼식 이후 각자 가족을 만났던 날이 손에 꼽힙니다. 양가 지원을 받지 않고 저희 힘으로 결혼해서 생활 중이며 앞으로 지원받을 생각 또한 일절 없습니다. 시댁, 친정 모두 저희를 키우느라 고생이 많으셨고 키워준 은혜만으로 충분하다 싶어 저희의 새 가정은 저희 힘으로 일구기로 합의했거든요. 그래도 영통으로 평소 안부를 묻고 기념일을 챙기려고 노력했고 심지어 남편은 매일 부모님과 영통하고 시누이와도 하루 종일 메시지를 주고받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마찰이 생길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해봤는데 너무 안일한 생각이었나 봅니다. 최근 휴가차 시댁이 거주하고 있는 해외로 여행을 갔는데 문제가 생겼네요. 상황이 복잡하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서운했던 점을 적어보자면 첫 번째로 시누이가 숙소를 제공해 주신다 하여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기존에 예약했던 호텔을 취소했습니다. 당시 어떤 공간에서 묵게 될지 사진과 함께 미리 설명을 해주셨고 저희 부부는 그곳에서 지내게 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당일 보게 된 숙소는 전혀 다른 곳이더군요. 인테리어는 훨씬 화려했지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열악했습니다. 폭염주의 예보에도 불구하고 그 흔한 선풍기 하나 없었고 공사 직후 건물이라 입주 청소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숙소에서 머무는 내내 신혼부부가 집안 단장을 위해 예고 없이 방문을 했었거든요. 해서 샤워 후 바로 나왔다가 당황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자잘하게 불편한 점이 많았지만 그나마 참을 수 있는 수준이었고요. 아무튼 저희 부부는 숙소를 보고 첫날부터 많이 당황스러웠지만 시누이의 깜짝 이벤트를 거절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거기다 당장 호텔을 알아보기엔 극성수기 요금이 부담스러워 문제 제기를 하지 못하고 끝까지 그 숙소에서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원래 제공하려 했던 숙소가 준비가 안 되어 자신들이 제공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노력해 숙소를 마련해 주셨다 하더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부부가 여행 간 기념에 더해 시누이의 생일을 맞이하여 신우부부와 함께 미슐랭 레스토랑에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건 시누이가 먼저 제안했었고 금액대가 낮지 않아 저희 부부 식사는 따로 결제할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식당은 시누이가 예약해 주셨고 다 같이 좋은 곳에서 식사할 생각으로 기대하고 있었죠. 그런데 당일날 갑자기 시누이가 우리는 그런 고급 식당에 가는 취미가 없다. 그곳에 돈을 쓰느니 다른 곳에 쓰고 싶다. 너희 부부 취향을 존중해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계산까지 끝냈으니 몸만 가서 먹고 와라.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 말에 저희 부부는 또다시 당황스러웠습니다. 같이 가는 것에 의의가 있다 생각했고 저희 부부 둘만이었으면 굳이 그런 식당에 갈 계획이 없었거든요. 해서 식당 예약을 취소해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호의를 거절하기가 두려워 시누이의 뜻대로 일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감사한 마음도 들었지만 동시에 둘만 즐기게 된 상황이라 식사하는 내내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죠. 그리고 세 번째로 폭염주의보 아래 선풍기조차 없는 공간에서 지내다 보니 하루하루가 너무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급하게 근처 마트에 가서 선풍기를 구매한 후 생활했지만 창문을 열 수 없는 구조였기에 열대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해서 둘만의 여행도 제대로 즐길 수 없는 상태였고요. 설상가상 남편의 지병인 족저근막염이 재발해서 제대로 걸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시누이 부부가 자꾸만 야외 액티비티를 제안하며 등산을 하자 하더라고요. 그걸 몇 번이나 예의 있게 거절하는 것 또한 힘들었습니다. 시누이 입장은 일 년에 몇 번 보지도 않는데 그 정도 고통은 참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너무 슬플 것 같다 하는 거였습니다. 이걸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기에 결국 절충해서 가까운 바닷가에 가기로 계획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 많이 걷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액티비티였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신혼부부 차로 이동하게 되었는데 문제는 에어컨과 창문이 고장난 차라 가는 동안 지쳐버렸다는 겁니다. 한동안 말없이 앉아있던 저에게 피곤해 보인다며 은근히 비꼬우는데 대꾸할 기력조차 나지 않더군요. 이후 시어머니에게서 제가 조용히 있었다는 이유로 시누이가 저를 뒷담화한 걸 알게 되었고요.
당시 먼저 나서서 대화를 주도하지 않은 건 맞지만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다 했었습니다. 그렇다고 뚱하게 앉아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요. 거기다 이후 직장 스트레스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며 저희와의 약속을 일방적으로 취소했던 시누이에게 아무 말 하지 않고 괜찮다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힘들다고 토로하며 약속을 미루자는 얘기에는 몇 번이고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죄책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휴가 기간 동안 시누이 부부와 나눴던 대화들 중 단 한 가지 대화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시누이 부부 얘기였다는 겁니다. 시누이 혼자 최장시간 얘기했던 게 네 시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최대한 적극적으로 리액션하며 듣기 위해 노력했었지만 시댁 식구들 중 어느 누구도 저희 친정 가족에 대한 안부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에 대한 질문 또한 없었고요. 다섯 번째로 시부모님이 하셨던 말씀드립니다. 시어머니는 너는 아내이기 때문에 남편인 우리 아들을 항상 따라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시댁 거주국가로 하루빨리 이사와야 한다. 한국에서는 애를 키울 조건이 부족하기 때문에 출산도 육아도 모두 시댁 식구 거주 국가에서 진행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고 시아버지는 한국에서 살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라. 부모가 늙으면 자식이 부양해야 한다. 그러려고 네 남편을 낳은 거다. 한국에 가려거든 연락조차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도대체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사실 시부모님과는 첫 만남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첫 만남이 시부모님 댁 집 앞 공원에서 이루어졌거든요. 당시 시부모님 집이 사람을 초대하기 넓지 않았고 시누이 집도 마찬가지로 어수선해서 사람을 초대할 수 없다 했었습니다. 코로나 시기였기에 레스토랑은 절대 갈 수 없다는 이유로 집 앞 공원에서 만나게 되었죠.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행 당시 시댁 식구들과 만남 중 식사는 모두 저희 부부가 머물렀던 숙소에서 진행했기에 모든 준비와 마무리 설거지까지 저희 부부가 담당했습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기쁜 마음으로 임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단 한 번도 저를 손님으로 대우하지 않는 시댁 식구들에게 원망이 생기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반복해서 저희 부부만 준비하는 그런 상황이 불공평하게 느껴지기 시작했고요. 반대로 남편은 친정에 가면 스스로도 인정할 만큼 손님 대접을 받았습니다. 우선 여행 기간에서 있었던 일들은 이 정도네요. 이것 외에도 이전에 자잘하게 제가 당황했던 부분들이 많았고요. 처음에는 그냥 저 혼자 참고 넘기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남편에게도 항상 웃으면서 당신 가족들을 만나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좋다는 피드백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여행에서 시댁 식구들 중 어느 누구도 저희 부모님에 대한 안부조차 묻지 않고 저희 부부의 의견과 생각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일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며 이건 아닌 것 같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해서 평생 참고 살 자신이 없어서 최대한 예의를 갖추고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는 감사하지만 다음부터 서프라이즈 이벤트는 삼가주시길 바란다. 모든 것을 다 받아놓고 이제 와서 얘기하는 게 민망하지만 당시에는 너무 당황스러워 상황 판단이 되지 않아 처음부터 거절하지 못했다. 숙소와 레스토랑 모두 저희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기에 힘들었다. 하고 시누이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께도 곁에 머물러 주길 바라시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건 친정 부모님도 마찬가지다. 한국에서 무엇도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은 이해할 수도 따를 수도 없다. 하고 전달했고요. 그런데 돌아온 답변은 제 입장에서 너무 당황스럽더군요. 시누이는 은혜를 받아놓고 감사할 줄 모르고 뒤통수를 친다. 라고 하며 저희 부부에게 온갖 욕설과 막말을 퍼부었고 그동안 줬던 모든 것들을 내놓으라 했습니다. 물론 이건 다 돌려드릴 생각이에요. 서로 주고받았던 작은 선물들까지 전부요. 그리고 시부모님은 그동안 힘들게 고생해서 키워놨더니 다 늙은 부모를 나몰라라 하려 한다. 그래서 결국 한국에서 살겠다는 거냐. 아내이자 며느리인 너는 남편 말대로 시댁 말대로 무조건 따라야 하는 거다. 하고 우기고 계십니다. 물론 저는 이 또한 절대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 부모님과 가족을 무시하는 것이 아닌 이상 저런 식의 반응은 옳지 않다 생각하고 있고요. 친정 부모님과 가족들에겐 시댁 식구와 있었던 일을 단 한마디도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이 옆에서 제 편을 들어주며 여태까지 저 혼자 참게 했던 것에 대해 미안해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평생 시댁 식구들을 보지 않고 살아도 된다며 제 입장에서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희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부끄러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면서요.
저는 여전히 시댁 식구들에게 있어 천하의 나쁜 며느리이자 올케이고 자신들의 가족을 망쳐놓은 희대의 나쁜 년인 상태입니다. 그렇게 불만이 많으면서 어떻게 웃는 얼굴로 자신들을 속일 수 있었냐며 저를 사기꾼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때그때 작은 불만이라도 넘기지 않고 바로 얘기할 걸 하고 너무 후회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쌓아놨다 터져버리니 저조차도 감당이 안 되는 기분입니다. 저희 부부는 그리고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의 말대로 그냥 안 보고 사는 게 맞는 걸까요? 정말 저 혼자만 참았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니요. 전혀 예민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느 국가에서 어떻게 살겠다. 여행지에서 뭘 먹고 어디서 자고 무엇을 할지 스스로 결정하겠다 하고 말해도 됩니다. 비난과 욕설, 협박 등의 합법과 예의 없는 태도가 아니라면 내 의견을 말하고 힘든 걸 힘들다 말하는 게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말도 못하고 무조건 따르라는 건 비인격적인 처사입니다. 두 번째, 시댁이 돈은 개뿔 없는데 생색내서 대우받고 싶어하는 그런 부류들이네요. 쓰니도 무시하고 넌신운 하셨으면 될 일이었는데 굳이 긁어 부스럼 하신 듯 하고요. 못 참겠다고 얘기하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남편은 어디 죽수러 갔나요? 직접 얘기하지 마시고 남편을 통해 해결하세요. 세 번째, 무슨 집구석이 사람 대접할 줄은 모르고 다 지 마음대로 지랄인지. 부모 부양하라고 자식을 낳았다고요? 이건 싸울 가치조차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스트레스 받지 말고 확실하게 끊고 살다가 반성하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세요. 네 번째, 시가 식구들이 거지들이네요. 저렇게 한국 안 들어오고 사는 사람들은 조사를 잘 해봐야 합니다. 기소 중지 상태거나 부도내고 튄 인간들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나저나 참 불쌍하게들 사네요. 시부모라는 사람들은 집에 사람도 초대 못할 정도로 작은 집에 살고 시누이는 에어컨 창문 고장난 차 타고 다니고 얼마나 거지같이 살면 저럴까 싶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